이천이십오 년 인공지능 시대의 중심에는 엔비디아가 있습니다. 올해 초 젠슨 황은 CES 이천이십오 무대에서 Digits라는 이름의 개인용 AI 슈퍼컴퓨터를 공개했습니다. 가격은 약 삼천 달러. 데이터 센터가 필요 없을 만큼 강력한 성능을 책상 위에 작은 상자로 구현하겠다는 야심이었죠. 몇 달 뒤 이 프로젝트는 새로운 이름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DGX Spark. 가격은 삼십삼 퍼센트 인상되었고 에이치피와 델 같은 기업들이 이 시장에 합류하면서 이제는 개인용 슈퍼컴퓨터가 아니라 차세대 AI 생태계의 핵심으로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심에는 GB10 Grace Blackwell 슈퍼칩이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지피유와 미디어텍의 CPU 및 메모리 설계가 결합된 이 칩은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에프피포 정밀도에서 일 petaflop이라는 성능을 뽑아냅니다. 즉, 집이나 연구실에서도 데이터 센터급 연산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의 흥미로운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 일 TechRadar Pro에서 Wayne Williams 기자의 보도는 GB10 협업의 성공이 두 기업의 관계를 긴밀하게 만들면서 젠슨 황이 미디어텍을 무려 칠백삼십억 달러에 인수할 가능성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물론 아직 공식 협상 발표는 없으며 과거 ARM 인수 실패 사례처럼 규제와 정치적 장벽, 특히 대만 정부의 반발 가능성이 큰 걸림돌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망은 단순히 부정적이지만은 않습니다. 이번 협업은 미디어텍에게는 프리미엄 AI SoC 시장 진입의 기회, 엔비디아에게는 피씨와 엣지 SoC 진출을 위한 교두보라는 전략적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인수가 성사되지 않더라도 양사 관계는 앞으로 더 강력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인공지능은 더 이상 데이터 센터 속 거대한 서버에서만 작동하지 않습니다. 책상 위의 작은 박스에서 누구나 접근 가능한 가격으로, 그리고 세계 최대 반도체 기업들의 협력을 통해 에이아이는 점점 더 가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